오늘 좀 시험해볼까 공연을 시작함 이거 봐라 장괴를 부리는군 오늘 좀 시험해볼까 좋아해 합주 힘내볼까 내 을대로 편법은 쓰지마 아! 어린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 마음껏 써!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! 조심! 무결아리 마! 약하는 새처럼! 거미 쏟아져라! <놀라> <놀라> 내가 쏠게! 죽일 수 있을까? 네, 울테로. 오리. 핸들지 마. 고약한을 때처럼. 펌법은 쓰지 마. 전부 나 전부 나조심 오리. 마음껏 쏴! 볼까내의대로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? 검역 쏟아져라! 웃겨... 메아리! 내가 쏠게! 전부 이거나... 전부 없거나!